자, 안녕하십니까. 고고레트로입니다. 자, 또 일요일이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좀 물건이 많죠. 물건이 좀 많아요. 그래서 뭐 물건 소개, 뭐 소개 같은 거부터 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일단 이렇게 좀 펼쳐놨는데, 이게 뭐냐면 뭐 주변기기죠. 쉽게 말하면 뭐 선도 있고요, 뭐 타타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컨트롤 뭐 컨버터도 있고요, 케이스도 있고요, 뭐 핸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제가 이제 가장 이제 베프, 저희 베프가 지금 예전에 이제 베프가 그러니까 게임으로 만났어요, 그 친구를. 근데 베프인데 이 친구가 이제 발안 쪽에 살거든요. 발안? 네, 발안 쪽에 사는데 오랜만에 이제 그 친구를 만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지금 어쨌든 핸드폰하고 뭐 핸드폰 뭐 이렇게 매장을 하면서 PC 같은 것도 이제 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제 게임도 뭐 이 친구도 게임을 하긴 하는데 저처럼 예전처럼 막 그렇게 예전만큼 막 하진 않고요. 근데 예전에 이 친구가 이제 게임 요런 거, 이런 주변기기나 이런 것들을 떼어와서 파는 장사를 했었어요, 이 친구가. 그래서 뭐 CD 타이틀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지금 직장 생활하기 전에 예전에 이제 제가 사업할 때 저도 요 게임 일본에서 떼어다가 파는 거 장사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때 이 친구한테 물량을 어느 정도 있었던 걸 제가 사다가 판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많이 팔았는데, 그래도 이 친구가 이제 아직도 갖고 있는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내려간 김에 해서 그냥 가져가라 그러더라고. 예. 가져가서 네가 팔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 해서 이제 줬어요. 근데 이제 보면은 주변 기기들 이렇게 좀 이렇게 얻어왔는데, 그래서 오늘 뭐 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 좀 소개도 시켜드리는 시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자, 이제 첫 번째로 요거는 이제 케이블이죠. 케이블인데 component 케이블이에요. Component. 예. Component 케이블인데 이게 보면은 엑박하고 플스 2, 3, 엑박 360, 그리고 위까지도 지원을 해요. 아마 이게 Wii U까지도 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게. 예, 이게 아마 나올 때가 Wii U가 나오기 전이었었을 거야, 이게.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이 이렇게 다 이렇게 지원하는 케이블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케이블이 지금 아마 사기가 힘들어요. 이게 예전에 팔던 거라서 지금 거의 단종됐거든요. 이런 케이블이. 예, 이렇게 혼합으로 쓰는 케이블이 별로 없어요, 지금은요. 그래서 이게 화질도 괜찮고 저도 이거 쓰고 있는데 이게 또 몇 개 있더라고. 그래서 요걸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깨지고 막 좀 먼지도 좀 있고 한데 어차피 청소는 제가 좀 해가지고 할 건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카페나 아니면 저희 뭐 구독자분 중에서 필요하신 분 있으면 제가 개별적으로 판매를 하거나 뭐 한번 할 거고, 저희 또 고고 옥션이나 뭐 이거 예전에 1회 했었는데 뭐 어쨌든 요거로 갖다 그러면 아니면 영상을 찍어서 뭐 1번 필요하신 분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겠다고 댓글 남기신 분에 한해서 뭐 입금을 선입금을 받고 보내드리는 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던지 해서 판매할 물품이에요, 이거는요. 예, 그래서 요게 한 지금 5개인가 6개 있거든요, 케이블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예전에 판매할 때가 3만원에 4만원에 팔았대요, 이 친구가. 그래서 이거 뭐 그래도 못해도 이거 한 2, 3만원은 하거든요, 이게. 예, 이게 지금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케이블이라서 오히려 이런 케이블이 좀 귀해요, 귀해. 이런 짝퉁 케이블이, 혼용 케이블이. 예. 그래서 한 25,000원, 3만원? 뭐 2, 3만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쨌든 뭐 케이스는 이래도 안에는 새 거기 때문에 깨끗해요. 그래서 케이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닌텐도 이제 이것도 위 핸들, 요 핸들, 요거 핸들도 새 건데 박스는 먼지가 좀 있는데 이것도 곰팡이도 좀 있어요. 이 친구가 이거를 창고에다가 보관을 했는데 이 창고가 이 물이 샜나봐. 그래서 요번에 가니까 창고 컨테이너를 새로 하나 바꿨더라고. 근데 어쨌든 케이스 상태는 별론데 안에는 깨끗해서요. 핸들, 위 핸들. 요것도 지금 아마 핸들도 지금까지는 판매를 하고 있을 건데 이거는 지금 파는지 모르겠네. 예, 위 핸들. 이것도 뭐 하나에 뭐 한 5,000원 받으면 되나? 예, 5,000원 받으면 되나? 뭐 그런 식으로 요것도 좀 몇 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닌텐도 이제 이거 닌텐도 NDS잖아요. NDS 케이스하고 이게 아마 칩 각일 거예요. 칩 각, 내가 알기로는. 닌텐도 칩 각. 맞아, 맞아. 이게 칩 카트리지 각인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칩 각인 것 같아요. 6개. 맞아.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게임팩을 수납할 수 있대요. 그래서 게임팩 수납하는데 이렇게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게 세트거든요. 예, DSL 닌텐도. 그래서 요것도 되게 헐었어요. 헐었는데 안에는 새 거라서, 이것도 한 10,000원 정도? 한 10,000원? 생각하고 있거든요. 10,000원 정도? 케이스? 예. 요것도 꽤 있어요. 몇 개 있고, 꽤 많아요. 10,000원 정도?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플스2용인데 멀티탭이에요. 멀티탭. 플스2용 멀티탭. 또 이런 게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플스2용 멀티탭 해가지고 이게 있어. 그래서 4인용까지 되게 이렇게 멀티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나중에 한번 작동하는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컨버터나 이런 거 작동하는 거 제가 나중에 실기 영상 보여드릴 거고, 요것도 내가 봤을 때 한 5,000원? 5,000원 받으면 되나? 5,000원? 10,000원? 뭐 많이 받아야 10,000원? 5,000원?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도 몇 개 있고요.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플스2에 연결해서 더 연결할 수 있는 컨버터. 근데 이거는 그냥 뭐 팔 건 아니고요. 아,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어차피 이게 제가 쓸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드림캐스트용인데 플스 패드를 쓰거나 아니면 PC 키보드 있잖아요. 키보드를 연결해서 할 수 있는 컨버터예요. 이런 컨버터는 지금 이제 살 수도 없거든요. 별로 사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요것도 그냥 제가 그냥 쓸 용도로 있고요. 이런 게, 그러니까 옛날에 참 이런 게 많았어. 주변 기기가 신기한 게 요거. 그리고 요런 필름들 있잖아요. 필름들. 호리째 필름, PSP 필름, 닌텐도 필름, 그리고 닌텐도 스킨 가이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뭐 5장에 뭐 5,000원? 5장에 5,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뜯어볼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는 많아서 지금 저희가 PSP가 없어요. 와, 이게 진짜 옛날에 엄청 샀어. 얘를 보니까. 이거 안에는 깨끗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보호 필름이에요. 보호 필름. 보호 필름. 예. 지금도 이거 보호 필름 팔잖아요. PSP 보호 필름. 이런 거. 아니면 뭐 제가 뭐 이런 거는 뭐 판매할 수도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분들은 필요하시다고 하면 제가 서비스로 드릴 수도 있어요. 봐서. 예.
택배비만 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무료로 드릴 수는 있어요. 이런 필름들 세트로 해서 좀 이렇게 제공해 드릴 수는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것도 PSP 필름이네. 이거는 이제 이거는 닌텐도 라이트 액정보호 필름이고, 요런 것도 조이트론 거, 요런 것도 요즘에도 살래도 이거 필름도 한 5,000원 할걸요? 이거 하나에 5,000원씩 할걸? 못해도 요런 거 한 5개, 뭐 10장 이렇게 뭐 2개, 뭐 3개, 3개, 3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묶던지 해서 뭐 한 5,000원 정도 나중에 팔 생각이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필요하다면 제가 그냥 드릴 수도 있고요. 그런 거. 그리고 이거는 닌텐도 DS 있잖아요. 이거 터치펜, 요시 터치펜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얘가 보관을 잘못해서 엄청 많은데 다 녹이 슬어가지고 안에가, 이것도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것도 팔 건 아니고 이런 게 있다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이것도 뭐 저희 구독자분 뭐 나중에 사은품 진행해서 뭐 드리던지 아니면은 뭐 그렇게 얘기를 할 텐데. 이거는 이제 닌텐도 DS 이거 저거 그 뭐죠? 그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고, 그리고 이거는 닌텐도 Wii 센서바잖아요. 무선 센서바. <laughs> 배터리 넣어서 쓰는 무선 센서바예요, 이게. 예. 근데 이게 지금도 무선 센서바가 알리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무선 센서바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작동이 되는지 한번 해보고, 되면은 요것도 그냥 좀 싸게 팔 생각이에요. 이것도 무선 센서바. 요거 무선 센서바. 그리고 이거는 엑스박스 360용인데, 이게 360인데 이게 뭐 하는 거더라? 아유, 한번 뜯어볼게요. 아유, 한번 뜯어보지 뭐. 뭐 하는 건지. 그래서 디스크가 따로 있고, 디스크가 있네. 디스크가 들어있고요. 이게 내가 알기로 이게 무슨, 이게 데이터 전송하는 무슨 장치인가 알고 있는데, 이게 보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뭘 꼽는 것 같은데, 보니까. 그래서 뭐 데이터 전송하는 건가? 하드 드라이브 트랜스퍼 케이블이래요. 아, 그럼 엑박 360 하드 드라이브를 여기다 어떻게 뭐 연결해서 뭘 하는 건가? 뭐 꼽는 데가 있어가지고요. 연결해서 이걸로 해서 뭐 하드를 뭘 하는 건가 봐요. 뭐 솔직히 정확한 용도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친구도 이게 사놓은 지가 벌써 몇십 년이 돼가지고 이게 거의 뭐 15년이 넘었거든요. 이거 사놓은 게. 이게 한 15년 넘었어요, 내가 알기로. 15년? 15년 정도 됐겠다. 15년에서 거의 20년?
거의 20년 가까이 된 거라서 이게 뭔지 모르겠다는 거지, 이 친구도. 이게 뭔지 정확한 건 모르겠어. 이게 뭐였더라? 나중에 한번 구글링을 하든지 해서 하여튼 요것도 좀 있고. 그래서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뭔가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판매하는 거예요. 이렇게 판매했다. 이 친구가 그때 이게 게임 요런 거 사와서 장사를 해서 돈을 꽤 벌었거든요. 꽤 벌었어요. 꽤 벌었는데 뭐 한때 장사지 뭐. 한때 장사지 뭐. 요것도 좀 있고. 이거는 뭐 얼마 받아야 될지 모르겠네. 필요하신 분 있을래나? 이거는 타타콘이에요. 타타콘. 플스2용 타타콘이거든요. 예, 타타콘이야, 이거는. 이거는 제가 그냥 쓸 거고, 이건 팔 거 아니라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긴 해봐야 돼요. 근데 보니까 거의 새 거야. 이 친구가 사서 좀 쓰다가 말았는지. 타타콘. 요거 지금 타타콘이 이런 게 제품들이 옛날 제품들이 좋아요. 재질이 더 훨씬 좋아요. 예, 훨씬 좋아. 이게 달라, 재질이 요즘 것들하고는. 예, 요즘 거는 진짜 싸구려거든요. 근데 옛날 건 이게 약간 가죽 재질이야. 약간 이게 약간 필름 재질이 좀 달라. 약간 가죽 재질 같은 느낌이라서 퀄리티가 확실히 좋아요, 더. 그래서 이거 작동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플레이하는 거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게 뭐가 있냐면, 아이고, 이거 어디서 꺼냈지, 내가? 잠깐만, 아, 이걸 어디서 꺼냈지? 이거 여기서 꺼낸 건가? 여기서 꺼냈나? 여기서 꺼냈나? 아닌데? 이건 이거 이렇게만 들어있었는데? 하고, 이제 이게 뭐냐면, 펌프 발판이에요, 펌프. 이 DDR인가? 펌프인가? 씨. 펌프인가? DDR인가? 이게 펌프인가 DDR이에요. 이게 DDR이야. 이게 DDR일 것 같아, 아마, 이게. 그래서 이게 PC랑 연결하는 거예요. PC용이에요, PC용. 그래서 이것도 꽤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작동을 할 거야, 아마. 작동을 할 거야. 작동을 한다는 전제하에 뭐 이것도 팔아야지 뭐. 예. 팔던지 이것도 뭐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쓰라고 주던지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오늘 좀 이것저것 좀 신기한 것 좀 보여드렸고요. 왜냐면 나도 안 써본 것들이어서 어떻게 설명을 못 해드리겠어, 지금. 나도 뭐 써봤어야지. 근데 어쨌든 써보신 분들은 아, 저 제품 아는데 이제 아실 거니까, 저 제품 내가 구했었는데 그러거나, 예전에 저 제품 썼었는데, 저 제품 다 필요한데 이러신 분들은 네, 댓글 남겨주시면 판매할 수 있는 건 판매하고요. 어쨌든 몇 가지는 제가 이제 써야 될 것들은 판매가 안 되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뭐 저희 구독자님들이 사신다면 제가 어쨌든 뭐 비싸게는 못 받으니까. 예. 근데 이게 제품들이 어쨌든 이런 꽉에 있는 것들은 다 새 거예요. 먼지가 좀 있어서 그렇지 좀 닦아서 보내드리긴 할 건데, 워낙 보관을 잘해서 얘가 <laughs> 워낙 보관을 잘해서 야, 닦아도 닦아도 먼지가 나와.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아씨. 그래서 보니까 뭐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특히 케이블 같은 거나 케이스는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뭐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나중에. 이것도 되면은 유용하죠. 무선. 예, 무선 요것도 유용해요. 유용하고, 필름도 솔직히 쓰실 분들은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거니까 좋죠. 그래서 뭐 금액은 아직 뭐 확실하게 뭔가 정한 건 없는데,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문의 주시면은 제가 솔직히 그냥 무료로도 드릴 수 있는 건 무료로도 드리려고 하는데, 뭐 이런 하드웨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무료로 드리긴 힘들고, 솔직히 이런 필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제가 한 5장씩 해서 5장씩 요거 5장 이렇게 PSP 5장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택배비는 지불을 해주시면 착불로 하든지, 제가 선불은 조금 그렇거든요. 예, 왜냐면 이것도 솔직히 살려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뭐 한 3,000원에서 5,000원 하니까. 예. 그래서 제가 어쨌든 착불로 보내던 뭐 선불을 택배비를 주시면 제가 이걸 보내드리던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요런 거 서비스로 드리고, 요거나 요거나 뭐 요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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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필요하신 분, 아까 펌프 발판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별도로 판매를 하도록 할 거고요. 금액을 제가 좀 이렇게 올려드릴 수도 있어요. 1번 뭐 얼마, 2번 뭐 얼마 이런 식으로. 그럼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뭐 좀 뭐 어디서 뭐 더 싸게 파는 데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거를 링크를 걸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 또 금액도 조정해 가지고 판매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팔 건 팔고, 만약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안 사시겠다면 카페에 팔면 다 팔리거든요. 어쨌든 이게, 예, 카페에 내놓으면 다 팔려요. <laughs> 예, 그래서 팔 거 팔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내가 쓸 건 쓰고 이제 그러려고 이제 얻어왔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보니까 펌프 발판 같은 경우에는 한 몇 박스 있어요. 그래서 한 박스에 한 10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한 20, 30개 있어, 지금 펌프는. 근데 이제 이 펌프가 보니까 플스용도 있고 PC용도 있고 있는데 대부분 보니까 PC용이더라고. PC용 보니까요. 예, PC용이야. 예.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은 제가 갖고 있는 거 일단 팔고, 그 외에 더 구매 요청하면은 그 친구한테 말해서 내가 이제 그 친구한테 돈을 주고, 그 친구한테 택배를 보내라 해서 이제 보내는 식으로 해서 판매를 해가지고 소진을 해서 할 생각입니다. 그 친구 이제 어쨌든 지금 이거 장사를 안 하기 때문에 아직도 갖고 있는 물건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번에 거의 뭐 싹 갖고 왔어요. 아, 그리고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물건이 좀 더 있어요. 그 DJ Max 있거든요. 위 거. 그것도 있는데, 아, 그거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못 보여드렸네. 하여튼 뭐 어쨌든 영상은 뭐 나중에 또 찍어도 되니까. 자, 오늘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좀 푸짐하게 좀 물건을 갖고 왔어요. 갖고 와서 좀 판매할 건 판매해서 저도 좀 용돈 좀 벌고, 나눔할 수 있는 건 나눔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들 사용하는 것도 영상 한번 찍어서 한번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안 해봐서 궁금합니다. 자, 오늘도 고고레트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